여러분 안녕하세요. 작가 고정욱입니다. 오늘 여러분 만나러 왔습니다. 고정욱TV. 그런데 제가 이 요즘 아주 열화와 같은 성원을 받고 있다 보니까 학생들이 현장에서 선생님 먹방 안 하세요? 먹방. 그래서 내가 야, 다 늙어가지고 무슨 먹방이냐 그랬더니 학생들이 먹방 좀 해보라고 그래가지고 오늘 제가 그럼 어디 먹방이니 뭔지 한번 해보자 그래가지고 학생들이 해보라고 그런 맛있다는 빵을 제가 하나 사왔어요. 뚜레쥬르 빵. 뚜레쥬르 빵을 사왔는데 이 뚜레쥬르 빵 한번 제가 이따가 먹어보고 이 방송 끝날 때 신랄하게 <laughs> 제가 먹방 평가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요거 한번 먹어보고 이 맛이 어떤지 평가를 해볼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내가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다 하는 맛있는 과자라 뭐 이런 거 있으면은 알려주세요. 보내주셔도 좋아요. 제가 먹어보고 어른들 입맛에는 어떻게 느끼는지 꼭 알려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에게 그 상담이라는 주제로 까칠한 재석이가 폭발했다는 이제 여러분에게 읽어드릴 건데 이게 5탄입니다. 5탄. 야, 5탄 이쁘죠? 핑크색 표지. 그래서 오늘 읽어드릴 곳은 30쪽에서 31쪽인데 상담이란 주제를 왜 내가 정했느냐? 여러분, 상담을 우리가 굉장히 이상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나의 문제를 오픈해야 되나? 선생님에게 나의 우리 가정이 힘든 점, 학교에서 힘든 점, 뭐 이런 거를 다 까발겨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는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저희 아들이 해외에서 공부했는데 어느 날 우리 아들이 MP3를 내가 비싼 거 사준 적이 없는데 듣고 다녀요. 그래서 내가 아들 너 그거 어디서 났냐 그랬더니 싸게 주고 샀대요. 친구한테. 그래가지고 그래? 보니까 그렇게 싸게 살 수 있는 물건이 아니에요. 비싼 거. 이거 이상하다. 그 친구한테 이거 어디서 났냐고 물어봐라. 왜 이걸 싸게 팔았냐고. 그랬더니 그 다음날 학교 갔다 오더니 아들이 아빠 얼굴이 막 사색이 됐어. 왜? 그랬더니 그 친구가 안 보여요. 그래서 으이? 어떻게 된 일이야? 애들한테 물어봤더니 걔가 학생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대요. 보니까 제 느낌이 이게 훔친 물건, 장물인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놈아, 장물이면 너 어떻게 하려고 그래 니네 학교에서. 그래서 우리 아들한테 얘기했죠. 빨리 학교에 가서 신고해라. 그랬더니 어디다 신고해요. 그래서 카운셀러, 상담 선생님에게 말해라. 그랬더니 상담 선생님이 딱 갔더니 기다렸다는 듯이 그래? 그런 일이 있었냐? 다 적더니 이 MP3는 일단 내가 보관하고 있고 그 학생이 어디 있는지 내가 알아보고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 근데 한 열흘 지나니까 상담 선생님이 오라고 그러더래요. 갔더니 그 학생의 신분을 확인할 수 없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으니까 이 MP3는 너가 돈 주고 산 거니까 일단은 너가 쓰도록 해라. 그래가지고 우리 아들이 다시 썼는데 마음이 개운해진 거죠. 왜? 자기가 나중에 책임질 일을 상담 선생님한테 말했기 때문에 책임을 면하게 된 거예요. 이래서 상담 선생님은 이렇게 우리의 고민과 어려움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고요. 꼭 선생님이 아니어도 사람의 뇌는 2개, 3개, 4개가 되면은 좋은 지혜를 발휘하거든요.
친구에게라도 나의 고민을 이야기하면 친구가 미처 내가 생각 못했던 정보를 줄 수도 있고, 아니면 부모님, 선생님은 나보다 오래 사신 분들이란 말이에요. 아니면 동네의 어른, 멘토, 형님, 누구든지 나에게 상담의 상대가 될 수 있어요. 심지어 요즘은 반려견, 반려묘가 왜 우리에게 도움을 주느냐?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들어주니까, 개나 고양이는. 그래서 상담과 상대방의 문제점을 들어주는 태도는요, 굉장히 좋은 겁니다. 소통이 필요한 행동이고요. 그러한 소통과 대화와 상담을 통해서 우리 사회가 발전할 수 있어요. 저희가 학교 다닐 때는 상담실로 와 이러면 가서 매 맞는 거였는데 참 무식한 시절이죠. 요즘은 안 그래요. 상담 선생님들 얼마나 친절하고 좋습니까? 여러분들 꼭 힘든 일이나 어려운 일 있으면 상담 선생님에게 말하고요. 아니면 주변에 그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하세요. 도움을 청하는 거는 절대 부끄럽거나 잘못한 게 아닙니다. 저를 보세요. 휠체어 타고 다니는 제가 남의 도움 받지 않으면 어떻게 여기까지 왔겠어요. 저는 힘든 일 있으면 항상 사람들한테 물어봐요. 좀 도와주세요. 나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는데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의견을 내주고 적극적으로 도와줍니다. 그러면서 서로 같이 더불어 사는 세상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제가 얘기하죠. 혼자서는 못 산다. 친구들과 옆 사람과 이웃과 부모 형제와 소통하는 소통이 상담이에요. 어려움을 드러내고 나의 고민을 말할 때 그들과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저는 학교 가서 강연할 때 내 강연 들은 사람은 알겠지만 제가 장애인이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오른쪽 다리를 들어 올렸다가 탁 놓잖아요. 그러면 툭 떨어지면 애들이 깜짝 놀라죠. 다른 장애인들은 그렇게 못해요. 자기의 장애를 보여주지 못하거든요. 근데 저는 보여줘요. 왜? 내 장애는 장애 그대로서 아무런 잘못이 없는 거니까. 내가 이런 상태다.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내가 먼저 대화를 거는 거예요. 그래서 상담하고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는 꼭 주변에 도와줄 사람을 찾도록 하세요. 전화도 있잖아요. 상담 전화. 인터넷은 뒀다 어디였습니까? 고민 상담, 왕따 상담, 폭력 상담, 성문제 상담 이런 데다가 도움을 청해야 됩니다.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저도 작가이고 뭐 책을 많이 읽고 아는 게 많은 것 같지만 요만큼도 몰라요. 세상 일이 이만하다면. 그래서 결국은 모르는 건 다 물어보고 상담을 하고 도움을 청해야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읽을 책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30쪽에서 31쪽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교 5학년하고 6학년에 검은 장갑이 있어. 검은 장갑이 뭐야? 우리 학교 일진을 검은 장갑이라고 그래. 이름도 특이하네. 그 애들이 널 괴롭힌 거야?
어느 날 5학년 형이 오더니 나보고 자기가 의형제를 해주겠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싫다고 그랬어. 근데도 계속해서 의형제 해줄 테니까 자기 말 잘 들으래. 싫대도 매일매일 우리 반 앞에 와서 의형제 하자고 그래도 계속 안 하겠다고 하니까. 왕따가 시작됐지? 응. 준석이 다시 울기 시작했다. 5학년 아이들의 힘이 4학년 아이들에게까지 미치고 있는 게 분명했다. 분명히 4학년의 힘 있는 아이들에게 지시해서 의형제를 거부한 준석이를 왕따시켰을 것이다. 그리고 어떻게 했어? 책상 안에 쓰레기랑 우유 상한 거랑 막 넣어놓고 가방을 칼로 쭉 찢어놓고. 준석의 말을 듣고 있자니 재석과 민성의 등골이 오싹해졌다. 그 뒤로 집단적인 왕따가 시작되었다. 준석이네 반 아이 중 누구도 준석이와 대화를 나누지 않았고 소리 없는 괴롭힘이 끊임없이 진행되었다. 그래서 제발 하지 말라고 그랬더니 어느 날은 중학생 형이 찾아왔어. 백이 중에 다니는 그 중학생 형은 유명한 일진이라고 했는데 그 형이 나타나니까 우리 학교 검은 장갑들이 전부 다 와서는 인사하고 선물 주고 그랬어. 형, 학교 가는 게 무서워. 언제부터 그랬어? 한 달쯤 됐어. 울고 있는 아이에게 더 이상 물어보기가 어려웠다. 백이 중에 다니는 일진이라는 아이를 내가 한번 만나볼게. 언제 또 만나자고 연락 오면 우리한테 곧바로 알려줘. 너무 걱정하지 말고. 민성이 다정하게 말했다. 재석이도 옆에서 고개를 끄덕였다. 병조는 중간에서 정리를 했다. 준석아, 걱정하지 마. 이 형이 주먹도 세지만 아주 좋은 형이야. 가서 백이중 애들한테 잘 얘기할게. 걔들도 재석이 이름만 들어도 다 알걸? 이렇게 위로해주자 준석이는 안심이 되었는지 이불을 덮고 누웠다. 자, 준석이는 초등학생이에요. 근데 이미 초등학교 때부터 왕따가 시작되는 거죠. 우리 사회는 이게 점점 내려간다고 그래요. 4학년, 5학년 이때부터 시작되면 이 계통이 의형제 관계를 통해서 중학교로 이어지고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로 이어지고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사회 나오다 보니까 이때 문제를 일으켰던 아이들이 군대에 가서 사고를 치는 거죠. 이 모든 게 우리 사회의 큰 병적인 문제로 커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있으면 항상 주변 사람에게 도움을 청하세요. 상담하세요.
문제를 터놓으세요. 하다못해 친구에게라도 얘기하면 그 친구 주변에 좋은 사람이 있을 수 있거든요. 여기는 재석이가 상담자 역할이 된 거예요. 병조와 민성이가 이야기를 다 들어주니까 준석이가 안심하고 발을 뻗고 잠을 자게 되고, 물론 이제부터 준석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재석이가 나서는 사건이 시작되긴 하지만 어쨌든 상담을 통해서 준석이는 자기가 더 깊은 수렁에 빠지는 걸 헤어나올 수 있게 된 겁니다. 여러분, 가슴속에 있는 고민 절대 담아두지 마세요. 학교의 상담실 문을 노크하시고 가서 선생님에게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말하면 선생님들도 되게 좋아합니다. 왜? 상담을 하는 일이 자기의 임무인데 임무를 도와주러 온 사람이니까. 부담 주거나 패 끼치는 게 아니니까 상담, 내 이 문제를 남에게 알리는 거에 용기를 내기 바랍니다. 자, 약속한 대로 <laughs> 빵을 먹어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빵은 별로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하는데 이 빵은 좀 맛있게 생겼어요. 가운데 이렇게 호두도 있고 노릿노릿하게 구웠습니다. 이게 무슨 빵이에요? 밀가루빵. 아, 이게 순꿀 호떡이랍니다. 호떡. 예, 기름기가 없어서 좋네. 한번 제가 왕 하고 먹어볼게요. 입은 크지 않지만 먹어보고 맛을 평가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먹을 때 박수 한번 쳐주셔야 됩니다. 아, 이거 먹는 소리 들려줘야 된다며? <laughs> 느끼해. <laughs> 제 입맛에는 느끼해요. 안에 치즈가 들어있네. 그리고 제가 호두까지 같이 먹어서 더 느끼한 것 같아요. 이거는 커피를 부르는 맛이다. 커피 제가 잘 안 먹지만 이거 먹어야 되겠다. 왜냐하면 달달하면서 치즈 맛이 나긴 하는데 뒷맛은 고소하네요. 고소한 치즈가 넘어가네요. 여러분, 아마 이런 빵 칼로리 아마 한 200칼로리 정도 나올 것 같아요. 150에서 200. 많이 먹지 마요. <laughs> 근데 맛은 좋습니다. 저 같으면 이거 하나 정도는 끼니 해결용으로 먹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저희 먹방으로 마무리하는 상담 재밌었나요? 다음엔 더 재밌는 내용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